현재 대표팀 사정상 연장전 가게 되면 선수들의 체력 소모가 좀 걱정이 되고 부상자도 있잖아요. 자, 이 전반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자,
손흥민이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이용 쪽으로 왔습니다. 이용의 낮은 크로스!
됐어요! 됐어요!
황희찬의 마무리, 드디어 황희찬이 터뜨립니다. 1대0 선제골. 전반이 끝나기 전에 대한민국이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1대0, 그 주인공은 황희찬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대회 내내 좀 답답한 결정력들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 드디어 그것들을 풀어내는 슈팅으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황희찬 선수 이제 드디어 골을 기록하면서 이제 더 저돌적인 모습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길게 자, 손흥민 쪽으로 왔, 첫 터치 손흥민이 제치는 상황인데, 자, 우리 선수 한 명이 지금 황희찬 선수가 쓰러져 있는데요.
그렇죠.
경기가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대로 중거리 슛!
위험합니다.
자, 슛! 커드레스 슛! 동점골이 나오네요. 1대1이 됐습니다.
자, 지금 순간적으로 수비 쪽에서 집중력을 조금 놓쳤고요. 아, 이 바운드 되는 공을 또 한 번 놓치면서 실점을 하고 맙니다.
네.